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마태복음 2장 말씀을 가지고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왕정시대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마태복음 2장에 나오는 왕으로 나신 예수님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2000년 전에 고대 근동 사람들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의미를 살펴보는 가운데 메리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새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전 세계를 향하여 은총과 빛을 비추시는 왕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동방의 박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페르시아의 박사들로서 천문학자로서 만왕의 왕으로 태어나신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하여 2년간의 여행을 하면서 많은 고생을 하고 그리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왜 그들이 이토록 예수님께 경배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경배했다고 해서 예수님께 무엇을 받은 것도 아니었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더 왜 동방박사는 그토록 한 아기로 태어나신 예수님께 경배하려고 그토록 정성을 들였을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각이지 고대 근동 사람들의 생각 속으로 들어가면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 사람들에게 왕에게 경배 드린다는 것은 곧 은총을 잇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동방 박사들이 그토록 큰 희생과 그리고 보물을 들여서 예수님께 모든 것을 들여서 경배하고자 한 것은 그들에게 그만큼의 보상이 따를 거라는 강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원리로 하나님을 생각하죠. 그래서 내가 조금 경배드리고 주님으로부터 많은 은총을 받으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고대 근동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는 오늘날 현대 크리스찬들을 본다면 아마 도저히 우리 현대 크리스찬들의 생각들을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왕에게 경배할 적에 반드시 그 왕으로부터 하나님이 세우신 종이기 때문에 큰 은총이 내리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방 박사들은 큰 희생이 아니라 큰 보상을 기대했기 때문에 크게 드릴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로마 제국에서 어떤 왕이 태어나면요, 그 지역은 세금이 면제가 되고 그리고 청년들은 군대 복무가 면제가 되는 큰 은총을 덧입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도대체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이 만왕의 왕께서 어디에 태어났냐 것이 강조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수님께 합당한 경배를 드린다면 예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별로 큰 은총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제대로 경배해 드리지 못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23절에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린 자를 찾으신다고 했어요. 왜 하나님이 참된 경배를 드린 자를 찾으실까요? 그것은 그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을 내려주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를 축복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참된 경배자들을 찾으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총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께 참된 경배를 드릴 때 주시는 은총이란 바로 나와 나의 가정과 내가 속한 사회와 나라에 사탄이 주는 어두움을 제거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빛과 영광을 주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유일한 목자로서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고대 근동 사람들에게 왕의 이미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목자의 지팡이를 잡고 있는 모습과 또 하나는 채찍을 들고 말을 듣지 않는 자들을 내리치는 이 두 가지의 모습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시편 23편 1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다 할 때의 그 목자란 단순히 우리가 생각할 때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는 양을 가슴에 안고 시냇물을 건너는 그런 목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왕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왕이시며 자신은 왕의 신하로서 특별한 택함을 받아 왕의 백성들을 대신 섬기는 양이라는 고백인 것이죠. 헤롯이 오늘 본문에 보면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모아서 이런 질문합니다. 도대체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미가서 5장 2절을 읽어주었습니다. 유대 땅에 있는 베들레헴아, 너는 결코 유대에서 제일 작은 마을이 아니다. 너에게서 한 지도자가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것이다. 이 말을 들었을 때 헤롯이 반응했던 그 단어는 뭐였냐면 목자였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단순히 양을 모는 목자라는 의미가 아니라 바로 왕을 상징하기 때문에 바로 헤롯이 그 말을 들었을 때 이 태어난 아기가 나의 왕권을 위협하는 존재라는 것을 느끼고는 곧바로 그는 이 아기를 죽이려는 결심을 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헤롯 뒤에 있는 사탄은 그의 주무기는 거짓말과 살인입니다. 죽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사탄에 대해서 요한복음 4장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버지인 악마에게서 났고 또 그의 아버지의 욕망대로 하려고 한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또 그는 진리편에 서 있지 않다. 그것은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가 거짓말을 할 때마다 본성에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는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세상 지도자들은 헤롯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들은 거짓말과 그리고 거짓된 언론을 통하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괴롭히고 비난하며 그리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그들의 손아귀에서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요셉에게 네 번이나 꿈에 나타나셔서 아기 예수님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1장에서 마리아와 결혼하지 않고자 했을 때 천사를 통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알려주셨고, 그 다음에 2장에서 베들레헴에 있는 아기들을 헤롯이 죽이려 할 때 암살 계획을 알려주셨고, 이집트에 내려갔을 때 이집트에서 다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헤롯의 죽음을 알려주셨고, 유대 땅에 왔을 때 베들레헴으로 가지 않고 갈릴리로 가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방 박사들에게도 하나님은 나타나셔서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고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명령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아기 예수님을 완벽하게 헤롯의 군대와 창과 칼로부터 보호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악한 지도자로부터 지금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의 성탄 메시지인 것입니다. 세 번째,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천국의 기쁨을 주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기쁨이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왜 기쁨이 없습니까? 마태복음 2장 10절에 보면 저희가 별을 보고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동방 박사들에게 하나님께서 기쁨을 내려주셨고, 또한 누가복음 2장 10절에 내가 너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라고 베들레헴 들녘에 있던 목자들에게 메시지를 전해주셨죠. 이것은 이 세상이 죄로 인해서 기쁨이 없는 쾌락과 죄악과 중독의 세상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내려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스스로 그 기쁨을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중독 현상입니다. 커피 중독, 담배 중독, 술 중독, 포르노 중독, 게임 중독, 웹툰 중독, 이러한 것들에 물들게 되어 있습니다. 즉 기쁨이란 하늘로부터 우리가 다운로드 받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기쁨을 내려주시도록 이렇게 손을 올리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국에 있는 신자들이 항상 기뻐하는 것처럼 하늘의 기쁨을 동방박사에게 내려주셨던 그 기쁨과 베들레헴 들녘에 있던 목자들이 느꼈던 기쁨을 제게 지금 내려주옵소서 기도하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훌륭한 은혜와 모든 완전한 선물은 위로부터 내려오는 것이라고 야고보서 1장 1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다운 예배를 드릴 때 어떠한 보상을 받습니까? 그것은 천국의 기쁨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과 연결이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천국의 기쁨을 내려주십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는 것이고 우리 속에 죄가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 회개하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여러분의 죄를 용서받으시오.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바로 기쁨을 선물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결론적으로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은 첫째, 신령과 진정으로 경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내려주시는데 그것은 사탄의 어두움을 제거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둘째, 목자로서 탄생하셔서 모든 사탄의 공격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셋째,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회개와 참된 예배를 드리는 자에게 하늘의 기쁨을 내려주시어 이 땅에 있는 죄와 중독과 그리고 사망 권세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오로지 왕으로 태어나신 예수님께만 영광과 경배와 찬양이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모든 사탄의 어두움들을 나의 속에, 나의 가정 속에, 이 나라 속에 모든 사탄의 어두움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하늘의 은혜와 기쁨을 이 땅에 내려주실 것을 구하고 지금 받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